자, 106페이지의 내용은 105페이지를 좀 활용을 한 거예요. 문제 볼까요? 1번 마이너스를 이렇게 가지고 나왔으니까 둘 다 음수야. 1-a가 0보다 작거나 같고 a-4도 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러니까 a의 범위는 얘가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지. A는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범위를 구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같다 빼먹으면 안 됩니다. 2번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분모가 음수야. 분모는 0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같다가 들어가면 안 되고 a 플러스 3 또한 0보다 작거나 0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분자는 0보다 커야 하니까 오이구 큰일 날 뻔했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넘어가고 요렇게 넘어가면 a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할 수 있겠죠. 단순히 범위만 구하는 문제였어요. 완성도가 좀 떨어지죠. 범위를 구했으면 208번처럼 제곱이 이렇게 루트를 없애면서 이제 플러스면 그냥 나올 것이고 음수면 마이너스를 가지고 나올 것이고 요런 문제로 연결을 해줘야 범위를 요런 범위를 가지고 요런 문제랑 연결을 해줘야 좀 더 완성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죠. 208번 정도는 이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209번 문제가 좀 특이해요. 209번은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209번에 1번, 209번입니다. 209번에 1번. 요렇게 0이 아니라고 했네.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가 음수고 B도 음수가 돼야 마이너스가 나오나 봐. 그럴 때 여기에 켤레복소수를 물어봤는데 A가 음수고 B가 음수기 때문에 실은 얘는 순허수예요. 순허수. 느껴지나요? A가 음수니까 실제로 숫자로 써 있었다면 I가 바깥으로 나왔겠지, 그치? 마찬가지로 B도 음수니까 숫자로 써 있었다면 I가 바깥으로 나왔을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통째로 순허수라고 할 수 있겠지. 순허수니까 켤레복소수는 순허수, 허수부의 반대부호, 그러니까 통째로 반대부호를 해야 하는 4번이 정답입니다. 느껴지죠? 얘가 순허수라는 거 느껴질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항상 성립한다. 뭐야, 항등식이지. X에 대한 항등식이고 아주 잘 뭐 이렇게 x가 있는 것과 없는 것 따로 잘 분리가 돼 있고 얘가 0이 돼야 되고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그래요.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입니다. 또 그 다음에 A, B는 1 이렇게 됐어. 근데 여기서 주목해 볼 게 뭐냐 하면 두 개를 더해서 음수인데 곱해서 양수야. 그렇다면 A도 B도 음수가 될 수밖에 없겠다. 요거 중요합니다. 아, 둘 다 음수가 돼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제 얘 값을 한번 전개를 해볼까요? 전개하면 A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2 루트 A 루트 B, 그 다음에 더하기 B인가 봐. 제곱했으니까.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어때? 여기서 마이너스 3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야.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게 둘 다 음수기 때문에 루트를 합치면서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 부분 루트를 합치면서 마이너스 나왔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AB의 값이 1이기 때문에 어때요? 마이너스 3, AB의 값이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돼서 답은 마이너스 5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10번. 210번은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니까 갖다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나왔어? 둘 다 음수야. A 마이너스 5도 음수, 1 마이너스 A도 음수. 갖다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A는 1보다 크거나 같은데 5보다는 작거나 같은가 봐. 이것을 만족해야 되고, 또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이번엔 분모 A 마이너스는 0보다 작아야 돼. 갖다 들어가면 안 됩니다. 또 A 플러스 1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범위는 A가 4보단 작고 마이너스 1보단 크거나 같더라. 그래서 얘네 둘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물론 아직 이제 교육과정상 연립부등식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 정도는 간단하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1에서 5 사이와 높이를 다르게 마이너스 1에서 4까지 공통 범위는 여기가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A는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은 정수는 1과 2와 3 해서 3개가 있더라.